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귀한 백성들이 되도록 이렇게 귀한 열한 명이 돌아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능력을 쏟아부어 주셨고 사랑을 보여주셨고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을 통하여서 피값을 치루어 주셨으며 주님 영접할 때 영원한 심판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옮겨지게 하시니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제 하나님의 성령께서 이들 속에 들어와서 내주하시며 이제 영원히 성령의, 성령의 전으로 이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며 살 텐데 성령의 권능으로 아버지 하나님 충만하게 채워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의 은혜의 은혜가 넘쳐나게 하시고 예수님의 진리로 살게 하시며 의인들이 믿음으로 살아 하나님 나라의 열매 맺게 하시고 승리하도록 예수님과 함께 승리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온 교회가 함께 헌신하고 기도하며 축복하며 하나 되어 바쳐졌습니다. 우리 교회가 우리 사랑하는 세례받은 이 세 형제 자매들로 인하여서 더욱 아버지 하나님 은혜의 깊은 곳으로 들어가서 서로 섬기고 사랑하고 축복하며 기도하며 함께 하나님 앞에 하나 하나로 된 바쳐진 산제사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박수 드리겠습니다.